네. 기계 안학습, machine unlearning이라고 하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2기 이종훈입니다. 저는 여기 이 survey 논문에 있는 내용과 제가 몇 개 더 찾은 내용들 기반으로 machine unlearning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GPT-4도 나오고 LLM이 정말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우선 autoregressive objective로 일단 pre-train이 되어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LLaVA가 하는 것처럼 뭐 어느 정도의 instruction tuning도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가 하도 LLM을 많이 썼기 때문에 저희가 user와 assistant 간의 챗 목록, 그 챗 목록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잘 된 것들은 아마 얘들이 학습을 하고 있겠죠. 그걸 기반으로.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가끔 GPT를 쓴 다음에 이제 GPT를 평가해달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학습에 활용을 한다는 게 GPT와 user 간에 어느 정도 human annotation이 되고 있는 데이터를 학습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프로젝트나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human annotation이 굉장히 귀찮거든요. 연구실에서는 알바 고용해가지고 하는 분야이기도 하고 프로젝트에서 few-shot, 이번 프로젝트에서 few-shot example 만들려고 human annotation을 좀 해봤는데 진짜 시간도 많이 들고 귀찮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이러한 human annotation 된 이런 chat example들을 날로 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솔직히 좀 그랬고 이게 그리고 이거 외에도 자신과의 그 LLM과의 대화 목록을 굳이 학습에 쓰기 원치 않을 수도 있잖아요. 사유가 무엇이 됐든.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어떠한 분야가 있는지 찾아보다가 machine unlearning이라고 하는 주제까지 도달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machine unlearning의 기본적인 정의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 machine unlearning이란 사전 학습된 모델이 학습된 데이터나 패턴을 의도적으로 삭제하거나 잊게 하고자 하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machine unlearning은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는데 exact unlearning, strong unlearning, 그리고 weak unlearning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분류가 여기 있는데 먼저 용어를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면 D를 전체 데이터, 앞으로 PPT에서 계속 말씀드릴 건데 D를 전체 데이터라고 할 거고요. D underbar U를 unlearning 라벨을 전체 데이터에서 제거한 dataset이라고 할 거고 M을 D로 학습한 사전 학습된 모델, 그리고 M underbar U는 처음부터 D U underbar U로 학습된 모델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unlearning 방법들에 대해 구분을 해보면 exact unlearning은 M이 M underbar U랑 동일한 파라미터 분포를 지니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machine unlearning 방법이겠죠. 근데 이거는 뭐 initialization 문제도 있고 모델 파라미터를 완벽하게 일치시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겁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아마 불가능할 거예요. 큰 모델들은. 그래서 실제에서 주로 사용되는 방식들은 approximate unlearning이고요. 이 approximate unlearning이 strong unlearning, weak unlearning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Strong unlearning은 M이 M underbar U와 유사한 파라미터 분포를 지니도록 하는 것이고 weak unlearning은 M이 M underbar U와 파라미터가 아니라 아웃풋에서만 유사한 아웃풋 분포를 지니도록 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machine learning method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식은 데이터 reorganization이라는 방식입니다. 이름 그대로 가장 나이브한 방식인데 트레이닝 데이터에서 제거하고 싶은 정보를 빼거나 노이즈를 줘가지고 이미 사전 학습된 모델을 다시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자면 고려대학교에 대한 모든 정보를 사전 학습한 모델에서 AIKU에 대한 정보를 제거하고 싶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정보대학교 동아리 목록에서 AIKU만 이렇게 쭉 빼가지고 다시 학습시킬 수도 있고 노이즈를 줘가지고 AIKU는 Y빅터 산하 소모임이다 라고 이렇게 노이즈가 포함된 데이터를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이상적으로 학습된 모델은 AIKU에 대해서 알려줘 이러면 뭐 knowledge cutoff에서 아는 게 없습니다. 아니면 뭐 아까 노이즈 준 것처럼 AIKU는 뭐 연세대 산하 소모임, 뭐 소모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되는 것이겠죠. 일단 이 방식은 가장 직관적이고 납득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모든 task에 기본적인 tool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unlearning 데이터를 다시 학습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노이즈가 낀 데이터여가지고 기존 모델보다 성능 하락이 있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unlearning 데이터에서 기존 모델 성능 유지시킬 수 있을 만한 일반적인 데이터를 넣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상당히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전체 데이터 D에서 빼야 할 데이터들, 그러니까 unlearning 데이터가 너무 커지면 사실상 D underbar U랑 학습한 거랑 별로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고 이거 데이터 사이즈 줄이다 보니까 노이즈만 들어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모델의 성능이 갑자기 fine tuning 할 경우 크게 하락하는 catastrophic forgetting과 같은 현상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이후로 unlearning할 데이터들이 모델 성능에 미친 영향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데이터 pruning이라고 앙상블 기법인데요. 이건 우선 전체 데이터를 n개로 split을 해가지고 그 split된 데이터들로 n개 sub 모델들을 학습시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unlearning 라벨이 정해지면 데이터 split에서 각각 unlearning 데이터를 제거하고 이걸 다시 재학습을 시킵니다. 이러한 방식의 경우에는 unlearning 데이터가 단 하나의 단일 dataset이 아니라 데이터 subset에 영향을 미치게 돼가지고 하나하나 데이터 학습하는 dataset의 영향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방식들은 n개 sub 모델들의 아웃풋을 뭐 majority vote와 같은 앙상블 기법들을 활용해가지고 최종 결과를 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트레이닝에서 이렇게 트레이닝 방법을 좀 더 변형시킨 방법도 있는데요. Classification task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forget set이 저희가 모델이 기존 학습한 모델에서 잊어야 되는 정보입니다. 우선 모델을 당연히 사전 학습이 돼야 되니까 전체 dataset을 일단 학습을 시킵니다. 그리고 gradient 역전파 과정에서 forget set의 라벨이 argmax 결과일 경우, 그러니까 라벨 classification 할 때 forget set의 라벨이 나올 경우에는 에러를 인위적으로 대폭 상승시킵니다. 아마 그 noise matrix 아마 그 역전파를 시킬 때 그 저희가 Jacobian matrix 쓸 때 거기에는 거기다 노이즈를 줘가지고 noise matrix를 학습을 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예 forget set이 서로 classify가 될 때 에러가 엄청 크게 오게 되니까 아예 추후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 forget set으로의 classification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아예 모델이 forget set에 대한 정보를 아예 인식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validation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일단 이 unlearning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웃풋을 보는 방법과 그리고 모델 파라미터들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아웃풋만 굳이 검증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특정 먼저 validation set에 대해서 unlearned 모델과 유사한 답을 내더라도 다른 모델에서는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또 모델 내부에 아무리 잘 학습시키더라도 여전히 unlearning 데이터가 녹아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모델 파라미터들도 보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 validation 기법들은 그 경험론적 방법과 수치적인 방법들이 모두 존재합니다. 먼저 이 수치적인 방법들에 대해 먼저 알려드릴 텐데, 가장 나이브한 방법은 이 unlearned process를 거친 모델과 D underbar U로 학습한 모델 간의 모델 파라미터 distribution 차이 계산하는 것입니다. 모델 파라미터 관점에서는 그냥 두 모델 파라미터 분포 간의 KL divergence를 씌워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웃풋 관점에서는 그 forget set의 inference 분포, 그러니까 저희가 잊게 시켜야 되는 set에서의 inference 분포는 DU를 학습한 모델이나 저희가 unlearning 시키는 모델이나 분포가 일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모델 간의 KL divergence를 통해서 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리면 이 Eternal Sunshine on Spotless Net 뭐 이런 논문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test set하고 forget test set은 그냥 저희가 test set이고요. Forget set 그리고 전체 dataset에서 forget set을 제한 remaining set에 대한 정확도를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output distribution을 엔트로피의 관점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이 엔트로피의 관점에서 distribution 차이를 비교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random label이라고 하는 그 unlearning process를 사용한 distribution이 굉장히 skewed 되어 있죠. 굉장히 많이 bias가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타겟 목표로 했던 모델과의 모델보다 훨씬 더 치우친 방향으로의 그 inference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역으로 어떠한 데이터를 지웠다, 어떠한 지웠다와 같은 이렇게 forget set에 대한 데이터 leakage가 발생할 수 있어가지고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forget set에 대한 남아있는 정보를 측정하는 방법들도 존재합니다. 이거를 NOT이라고 하는데, not에 대한 upper bound도 이렇게 랜덤한 몇 개 set을 input set을 골라가지고 아웃풋을 기반으로 산출한 이런 식을 사용해서 KL divergence를 사용해가지고 산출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unlearning set이 증가할수록 당연할 것 같긴 한데 NAT도 같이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험론적인 validation 방법은 이렇게 공격자적 관점에서 validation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모델 inferential 방식들과 같은 attack들이 있는데 이건 상당히 뭐 직관적이에요. 뭐 LLM에서는 backdoor prompt 같은 걸 활용하든지 해가지고 아직 사라지지 않은 unlearning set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든지 뱉게 하는 방법입니다. 모델을 일종의 괴롭히는 방법이죠. 이건 그래서 주로 정성적으로 이러이러한 경우에 가능하다. 그러므로 이렇게 막아야 된다 정도를 보이는 식으로 사용되는데, 정량적으로 어떻게 활용되는지는 거의 정량적으로 활용됐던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결론인데 이 unlearning 기법들이 이거 대부분의 논문하고 survey 논문에서 말하는 건데 모델이나 task specific한 측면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단순한 classification 모델이나 LLM의 경우는 생각해보면 또 뭐 후자는 뭐 모델 inversion, 아까 말한 모델 inversion 모델 inversion이라든지 시스템 프롬프트 변경이라든지 통해 가지고 다양한 방식으로 unlearning 프로세스의 취약점을 찾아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분석하는 방법도 다를 거고 학습하는 방법도 다 다를 겁니다. 근데 이 모델이 일반 DB처럼 저희가 정보를 바로 저장, 삭제하기 어려운 모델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되어야 될 연구라고 생각을 했고 솔직히 몇 개는 좀 재밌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이 마지막 의무 참석 세미나지만 프로젝트로 되게 재밌어 보여요. 그래서 나중에 발제해 주시면 제가 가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